위에 있어서.
나 잘해 그런 거. 말해 말해.
레오나.
가렌 밴? 레오나 가렌 밴.
와, 신지드는 가렌 레오나.
이러고 노틸 밴해?
나 노틸 해.
나 선pick이네 우리가. 마오카이 밴해?
마오카이가 문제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그럼 진 밴 할까?
진ban?
이게 왜냐면 진이 발사할 스킬이 없어.
케이틀린 밴해, 케이틀린.
진이 실수할 게 없음.
아, 야 그거 맞는 말이다.
오케이.
강제로 안정적이야.
진 내가 해도 되는데.
넌 딜해야 돼.
해범이 미틸 이거 장난 아니거든.
해범아 딜해야 돼 너는.
당 보충하는 거 봐.
나 노틸 가져간다. 사기 저하시키려고 하는 말은 아닌데 나 노틸 두 번째 판이긴 해.
또 골라?
아, 오케이. <laughs> 괜찮아. 내가 이즈 50만 점 넘어.
옥냥아 그거 해봤어? 로드호그?
아 누더기.
누더기.
야 이거 Q skill이 누더기 상위호 아니야.
어 그치.
지형을 옮겨 다녀.
쉬워.
아, 3이라. 아, 3이라 안 되는데. 나 3이라에 약한데.
야, 나 뭐하냐?
오늘 아마 못 쓸 거야 아마.
여기서 원딜 미드 나가야 될 것 같아.
원딜 먼저?
나 이즈나 카이사 뭐가 날까?
나
난 카이사가 나은 것 같아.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고.
그다음 어떻게 민기님
예?
뭐 하실 거죠?
빅토르 또 해요?
아, 나 지금 카서스 생각 중이었어.
일단 빅토르 올려보세요.
카서스?
빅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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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겨야 되면은.
빅토르 좋다. <laughs> 이게
빅토르 갑니까?
이거 해요?
뒤를 남겨둬도 돼 승현아.
제가 이거 할게요.
나쁘지 않아.
할게요.
아 그래 빅토르 하자 빅토르 하자.
아, 제가 할게요. 예.
뒤를 좀 남겨둬도 상관없긴 해 근데.
아, 예.
빅토르 좋다.
샤코 나오네.
아 코리안 조커.
내가 AD 가볼게 이번에 그러면.
매섭다.
밴이요?
밴.
그러게.
피오라.
그래 피오라 밴해요.
나 아까 보니까 AP나 AD나 비슷할 것 같긴 해.
이거 카밀 밴하죠?
카밀.
샤코 카밀이 나 억까하면 못 살겠다.
미드갱 좋은 거 해야 되나? 아,
아니야, 굳이 미드게임 안 해도 돼.
아니 갈 데가 없어서 그래. 아까도 좀 운 좋았어. 바토몽 잘 돼가지고.
아, 그랬어? <clears throat>
리산드라, 반반드라.
선pick 세트 하면 케일 나오나?
세트 갈까?
아, 어쩔 수가 없어. 골라야 돼.
오케이, 세트 간다.
상대가 돌진 조합이라 카서스가 나쁘지 않긴 해.
진짜 따무라에게 지면 따효니의 표정.
끄면 챔피언 이런 건 안.
이거 할까?
네가 결정해.
어차피 들어올 텐데.
해. 하고 싶은 거 해.
지금 딜 밸런스는 잘 맞아. 네가 결정하면 돼.
아, 이니시 답답할 것 같아. 그냥 그거 할게. 50 할게. 50. 리신이나 50.
오공도 괜찮아.
아.
아, 리신은 하지 마.
이기고 싶구나.
찰 게 없어, 찰 게. 아이, 뭔 소리야. 찰 게 없잖아.
오케이.
야, 우리 시식이 미쳤네.
안 못 쓰겠다.
미쳤지? 이거 뭐 한타 끝났다.
이번에 CC 매우 좋아. 엄버급. 모데 맞짱 뜨면 내가 이기나?
너 그거 초반에 개털면, 아, 나중에 못 이긴다.
아, 나중에 못 이겨?
나중에 못 이겨. 저거 초반에 많이 털어놔야 돼.
1레벨 E 쓰고 패면 이기겠지?
초반에 네가 무조건 이겨.
석호야, 네가 더 잘해.
응?
그래.
아니, 네가 더 잘한다니까, 석호야.
나 잠깐 장실 좀.
강퀴 어드바이스는 들을만해.
그래, 석호야, 네가 더 잘해.
들어가면 포즈 좀 걸어줘.
자신감을 가져.
석호.
너
오케이, 오케이.
아니,
포즈 좀.
점프라야.
네가 더 잘해, 그냥.
너 자존감 왜
하나
곽석호.
그렇게 됐어, 석호야.
그 있었는데 가렌한테 찍혔어.
야, 곽석호, 너 롤 처음 할 때 생각해봐.
아니,
네가 더 잘한다니까, 그냥. 너 반 친구들 생각해봐.
오케이.
룩삼이, 어? 담배값도 안 갚는 너, 그냥 자신감 원툴이야.
바로 컷 간다 이번에.
아니,
솔킬 낼게.
응.
네가 훨씬 잘해, 그냥.
이번에 솔킬 낼게.
화이팅 화이팅!
너는 네 자신한테 지고 있는 거야, 지금.
그래, 내 자신 넘는다 이번에.
그래. 자, 가자. 인베 갈까? 인베 go? 인베 go?
이거 인베 한번 가자.
인베고?
돼?
편하게.
들이대?
Go go go!
나 Q 찍었어.
우리도 가자.
가, 가, 그냥 가.
야, 박스 부숴, 박스 부숴.
자식방은 머리카락에 비례한다. 너무
오케이.
가, 가.
좋나?
죽여, 죽여.
어? 못 잡겠다 저거. 와드라도
와드 지워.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그만 가자.
까비, 까비.
돌아가죠.
민기야, 처음에 top 게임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저거 모데 박살 안 내면 나중에 힘들어.
그건 무섭네.
아, 어떻게 막 뺐었나 본데?
샤코 미드 온듯.
아래쪽 바위게 뛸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궁클 돌아. 이득이야, 이득.
하나?
굴돌면 게이득.
오케이.
나 산 거 같은데?
키키키키으 자꾸 젤리 조용하게 이러는 거 왜
제일 괜찮은데.
Good.
이렇게 웃긴.
샤코 노점아. 아, 이 조합인데 루덴 가야 되나? 샤코 용치고 있나 보다. 이러고 있는데 안 오는 거 보면 용치고 있는 거 같은데?
용치나 보다, 야. 아, 탈진 괜히 걸었다, 야.
뭐야?
조금 더 가까이 갈걸.
민기씨.
예?
야, 이거 세범아.
전령 위에 풀었어요?
응? 응?
진짜.
네, 위에 풀었어요.
억울한 거 여기서 보상 받아내자, 이거.
<clears throat>
영등.
어, 빨리.
못 먹었네.
시원하게 하나 더.
목이 마르다.
아, 또 왔네. 이거 너무 많이 와서 나 못 살겠다, 이거.
이거 빨리 같이 밀어줄래?
오케이.
미드 샤코.
까비, 까비, 까비.
이거 아, 근데 못 살아.
뭐 이제 퍼블이 나왔어? 오, 씨.
이거 너무 많이 와가지고.
우리 막
브론즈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이거 못하겠다.
빼면서 잘해봐.
탈진 몇이?
한 입만.
나이스.
오케이, 이거 쭉 한번 가볼까?
어, 어.
샤코가 저게 풀이 없거든?
오, 위험해.
이거 아닌가 보다.
아, 나 위치 걸렸다, 걸렸다.
세범아.
응? 우리
어어어어어.
와드 맞.
이번에 이거 빨리 후딱 먹어야 돼.
빨리 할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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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속은 지렸는데 그게 하필 궁이었을 뿐.
5대만 잡아봐. 뺄게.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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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게 진짜 같은데?
오히려 들어오게 할까? 에반가? 에반데?
딱 들어가 버려도 되긴 해.
이게 진짜야. 컷.
나이스!
나이스.
오, 오,
곽석호! 니가 더 잘한다니까,
트릭 받으라고 트릭쇼.
코,
진짜.
3일게.
곽서, 코.
아, 오케이, 오케이.
시작.
팀상 트릭이야.
나 이제 풀 스펠이야, 나대봄.
야, 석호야, 다음에 야, 이거 큐야, 이거 다음 용 어떻게 해야 돼?
응.
바로 하면 돼?
네클릿님 진짜 선택한 것마다 다 반대로 되는
다음 용 싸울만해.
세트 불러서?
저주에 걸린 건가요?
나 내려올 수 있어.
저거 부르는 게 좋을 듯.
오케이.
텔 정확히 용이랑 같이 돌려.
야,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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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상대 1코어라고?
위에 딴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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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아, 이게 순서가,
나도 1코어야.
와, 세명아 선 넘었네.
아, 이거 사는 건데 내가 실수했다.
까비 까비 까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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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까비.
괜찮아요.
아, 이거 다 죽이는 건데, 이거 진짜.
나쁘지 않았다.
다음 용에 하면 됩니다.
준. 나 내려가는 중.
가보자.
올게.
여기 싸움 났어, 여기 싸움 났어.
어어, 씨.
노티 살려야 돼.
리산의 궁 쓰면 좋을 듯.
모든 거 다 쓰면 버틸 수 있을 거야.
3이라 공 썼고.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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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알았지.
오른쪽이네.
까비.
응. 모대 밀고 있거든.
여기 갈게, 용 갈게, 용 갈게.
용해 내가 모대 갈게.
피 없어. 샤코 피 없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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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이거 먹어서 할 거 하러 가, 이제.
나이스.
나이스!
Good. 야, 옥냥아 대처 좋았다.
이런 거 야, 나 몸으로 그냥 들어갔어 방금.
아, 좋았어. 방금 좋았어.
더블 봐볼까 이거?
올라감.
뒤에 나? 근데 이거 뒤에 이거 샤코 있어?
아, 샤코 있네.
중이긴 해.
리산드라 아래쪽.
아, 저기, 아, 궁이 안 나갔어.
아, 왜?
나도 올라가는 중.
나 갇힘.
이거 이쪽으로 빼야 돼, 이쪽으로 뺄 거면.
아, 아깝다. 아, 궁쿨 조금밖에 안 남아서 그냥 자신 있게 걸었는데.
어! 나 죽음.
오, 까비!
아씨, 모데 굴렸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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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이게 궁 들어오네.
이마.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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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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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이거 쏘리, 내가 너무 들어갔어.
어, 저거 안 죽나? 아, 아깝다.
용.
Top 여기 모데 있거든.
나는 쌈이라 볼까, 카이사 지킬까?
3이라 보는 게 좋아.
와드라도 박아줘. 걸어갈게. 나 걸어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이거 시야
나 넘어갈게.
야, 뒤태 탈게, 뒤태. 간다, 간다.
노틸이 뚫어줘야 돼.
뒤태 탄다, 뒤태.
형 잡았다.
뒤태 탔어, 뒤태 탔어. 아, 못 잡나. 어?
이거 본대 쪽이 지금 딜을 못해. 나도 죽었다.
아, 뭔가 잘못 싸웠다, 야.
아, 이게 위치 확인하고
뒷라인
아, 뭔가
들어가야 되는데.
안 돼.
본대 쪽 여기에 끌려가지고 여기 잡고 갈걸.
그니깐 지금 은퇴한 지 오래된
<laughs>
본대 먼저?
선수랑 생활체육인이랑 같이 경기하는
뒤태 괜찮나?
스킬도 안 썼네.
거지.
좀 일찍 탈걸. 아, 용 먹고 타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석호야, 잘해.
자기가 강퀴 프로페러에 쌍베면.
할만이요.
지키면서 카이사 딜할 수 있게 해주지 뭐 다음에.
네.
응.
아직 한타 안 끝났어.
어차피 사미라는 들어오니까 우리가 좀 기다리지 뭐.
그러면 내가 다음에 플래시 도니까 그때 몸낚시 해볼게. 아니 근데 내가 볼 때 이거 누군가 한 명 모데한테 죽을 거야 근데.
저기요!
어쩔 수 없지 이 타이밍에는.
아,
모데 궁 맞으면.
방법 없긴 해.
아마 카이사 데려가려고 그럴 것 같은데?
공포 게임 한 줄 알았네.
나한테 쓸 것 같아 나는.
적인 줄 알았어? 야, 이제 세트 쪽으로 간다.
<laughs>
이거 우리도 봐주러 가야겠는데.
나 이거 이니시 갈게. 여기 이니시 갈게.
세트 지킴이 간다. 세트 지킴이 간다.
궁으로 여기 이니시 간다.
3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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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이라.
오케이.
쌈이라 하는 중, 쌈이라.
사미라 노플.
오케이.
<laughs> 어그로 미쳤네 씨.
걸었어, 걸었어.
나만 봐.
쌈이라 컷. 쌈이라 컷.
라칸저 못 잡나?
이상하다 202 분명 3만 3, 4번은 이상 간 거 같은데 왜
해볼까? 못 잡을 듯?
나 모데 궁 맞음.
상대편이 괴물이 된 거죠?
오케이, 봐줘, 봐줘. 모데궁 맞은 거 봐줘.
죽는다! 모데 여기 뒤에 모데, 뒤에 모데. 조심. 앞에 죽이고 해. 뒤에 모데 조심.
라칸 잡았어?
모데 그냥 모데를 패스해, 패스해.
아, 근데 나 이거 너무 멀다.
모데 죽네 세다.
야, 나 라칸 보려고 하다가.
되냐?
도망쳐. 모데 세다, 모데 세다.
이거 뭐 도망가야지 그냥 뭐.
안 되나?
도망쳐.
아, 씨.
까비.
아, 저 어떻게 오는 거냐?
아, 애들 잘한다. 사미라 일단 노플?
오케이.
뭔가 피가 좀 아쉽다, 야.
온다, 온다. 나이스.
알려줘!
너무 레이저가 약해.
<laughs>
못 커서
보여줘!
템이 진짜 하나 더 나와야 돼.
약해.
레이저 보여줘!
피부과야 지금은 승현아. 지금은 피부과인데 괜찮아.
<laughs> 이거 제모빔이야 이거 거의 이거.
아, 제법이 있네.
<laughs>
빨리,
<laughs>
몸임.
빨리 강화 레이저 발사해, 강화 레이저.
아직 16렙 기다리자.
바이는
딱,
원장님 될 때까지.
마지막에 던졌지만 초반에 잘했다라도 수선.
따끔따끔해 지금.
야, 새봄이, 새봄이.
할 수 있나?
들어오는 걸 걷어주는 쪽으로 할게.
나도 정면으로 갈게.
이제 알았다.
들어오는 걷는 쪽으로.
네클릿한테 이니시되는
최대한 그렇게 할게.
젤리 좀 위험하다.
캐릭을 주면 안된
젤리 좀
이 시야 줘야 돼.
키키키.
위험하다.
그래 위험한.
아, 난 괜찮아, 아직.
3이라 위쪽.
어그로 끌었어.
자꾸 궁 빠짐.
오케이. 샤코 노궁.
아까.
이거 빼면서 해, 빼면서 해.
본체 내.
하지마, 하지마. 이게 한타하면 우리가 질 거거든.
오케이.
야, 용 친다? 쟤네?
샤코 너무 어렵다.
아, 이거 잡자, 그냥.
이게 진짜인가 가짜인가 이거.
싸울 거지?
가짜야, 가짜.
우리가 호응 좀 어려워.
야, 이니시 들어갔어. 아, 잘못 들었다. 광역해야 되는데.
해봐, 해봐.
쌈이라 떴다.
<laughs> 스킬을
안 돼.
아, 솔라리 썼어야 되는데.
샤코가 안 죽네?
와, 뭔 딜이야?
아.
이게 있네.
<laughs> 생존기
와.
찍으면 세 개 열려있는데.
있는 거 해야 되나?
샤코가 너무 안 녹았다.
이거 안 썼다.
이게 왜냐면 우리가 사이드 관리가 안 돼서 한타를 하긴 해야 되거든.
그치, 그치. 싸우긴 했어야 됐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연막 작전 했거든. 안 올 듯 일단.
아, 오케이. 이거 한번 걸어볼까?
목만코인 근데 좀, 약간 좀
걸어볼까?
버텨봐.
그런데.
바로 걸면 좋아. 바로. 안 되면 말고.
걸어볼게.
안 되면 말어. 안 되면 말어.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3이라 3이라 3이라.
일단 무대 막판이 이라면 빅테르만 보는데 알아서 피하라는 네클릿.
난 3이라를 잡겠어.
3이라 컷. 3이랑 잡았는데 내가 먹었어.
아, 나이스 나이스. 아무나 먹으면 돼. 세트도 이제 와야 될 듯.
오케이, 간다. 본대 간다.
님들 귀여워요.
왔어, 왔어.
아까비. 누가 리산드라?
나이스, 나이스.
오, 쉣.
어디 갔냐, 세트?
아래쪽 모데 1대1 중인 것 같은데?
나래 모대 궁 맞음.
2020년 5월 4일 어떤 궁을 못 누르는 케일이 그리워진 강승현년.
오케이, 오케이.
죽여줘, 모대. 어, 안 되나?
보여줘!
나쁘지 않아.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간다!
어? 나 그냥 top 밀 거 그랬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안 돼, 죽지만 말아봐. 진짜, 진짜 죽지
막아줘!
좋냐?
말아봐.
아, 진짜구나.
진짜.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오케이, 오케이.
야!
아, 다 더 깰걸.
얍산드라! 레이저! 찡!
아 진짜 저게 쿨이 도냐?
오!
가나, 가나? 어, 안 돼! 까비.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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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저거 안 낚일 수가 없어 근데.
아, W
근데 이런 경기
아, 소전사
꿀이야.
프로에서도 역전 가끔 나올 때 있거든, 진짜.
나왔어. 아, 역전할 수 있어.
나오지. 가능
이런 경기
역전 가자.
가능.
이기면 진짜 환호받는 거야, 이거. 알지?
그럼 그럼. 근데 내가 딜 못하겠어.
은근 강할지도.
나한테만 스킬 써.
승현아, 너다. <laughs>
다 패싱하고 나한테만 스킬 써. 얘랑 얘랑 얘
오.
해낼 수 있을까?
다 나한테만 스킬 써.
오케이, 승현이 너만 볼게, 이제.
우리가 안 보여서 앞에 세트 없으면은
스킬을 못 눌러.
소신 발언.
이거 미드랑 bottom wave 오거든?
그러면 먼저 박을까?
먼저?
아니 뭐 오더를 해줘.
세트 중력이는 룩삼 이긴다.
어떻게?
샤코 미드임.
이럴 땐 정답이 없지.
뭐야 뭐야 뭐 어디가 어디가 어디 어디?
아니.
이럴 땐 정답이 없어. 각 보다가 박아야 돼. 방법 없다.
오케이.
그 세트도 위로 올라와. 그거 거기 있으면 안 돼.
오케이.
그럼 나 박을게.
오늘 바로 박어. 각 나오면.
나 정면에서 막을게. 모데랑.
간다!
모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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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데.
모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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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거 할만해 할만해.
모데 컷. 할만해. 쌈이라 볼게.
아,
쌈이라.
쌈이라 너무 센데?
어,
오?
할만하지가 않네.
다 갈렸나?
<laughs>
다 갈렸네.
<laughs>
하나 이거 뭐 해야 되지?
오케이.
아, 다음 판 샤코밴?
야, 먼저 항복하자. 넥서스 깨지기 전에.
아, 그래.
형은 지켜.
오케이. 아,
우리 존엄사 했어, 존엄사.
시민들을 살아야지.
존엄사.
존엄사 했어, 우리.
됐다, 지켰다.
Nice,
아,
그냥 게임
nice.
두 번 깨졌나?
풀어달라고 한번 개같이 밀어보죠.
돌 아꼈다, 돌.
그건 했는데 지면
성벽 지을 돌.
Nice, nice.
망했는데.
우리가 죽은 거야. 쟤네가 죽인 거 아니야.
그래.
우리가 죽은 거야.
우리,
먼저 끝냈다.
민기 미드 보낼까?
이겼어.
아, 한 판 더 해주긴 하나?
이게 이기면 되지.
사미라에게도 졌다. 이제 남은 건 따그모다.
아니면 끝났나? 3판 2선이야, 5판 3선이야?
최소한 5판
당연히 5판 3선이지.
3선이긴 한데 내가
5-3이지, 5-3.
어.
물어볼까? 팀 한번 섞자고?
아, 뭔 소리야.
무슨 소리야.
아니 그냥 말한 거지.
옥냥이 절로 가고 싶구나.
아니야. 그냥 한번
왜 말을 못해?
아유,
탑정글
그냥 말해본 거야
고생했어.
차이라서
그냥.
옥냥이가 또
잘했다 잘했어.
진 거라고 왜 말을 못.
잘했어.
맏형 되고 싶어가지고 또.
근데 너무 잘했어.
그럼.
아니 일단 섞어야 돼. 그 내부 분열하는 말 하지 말자. 팀 섞자니.
아, 그러니까.
맞아. 우린 하나야.
맞아. 서운하잖아. 하지 마 그런 말.
우리 88회라고.
그래.
우린 하나야.
자 이제 89랑 최약체 대결 들어가자.
하고 그 라인을 바꾸던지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질게임 하면 되니까.
나 뭐 하지?
아, 그래, 그래. 어.
다시 한번 그대로 갈까?
석호야, 내가 한번 가볼까? Top?
아니야, 괜찮아.
<laughs>
괜찮아. 아직 할 수 있어.
형 이거 정글 바꿔서
강퀴는 다음 판 밴픽이
괜찮아?
해보자고 하자.
막막하다.
한 번 더 이대로 해서 우리 픽만 바꾸면 어때?
오케이.
그래, 그래.
Mid, top, 정글 픽만 바꾸는 거지.
좋아.
그래, 그래, 그래.
어때?
근데 우리 마지막 아니야?
이 판이 마지막일 수도 있어. 쟤네가 안 하고 안 해주면은.
아니 마지막이 어딨어. 그냥 재미없을 때까지 하는 거지 게임.
맞아.
그치. 이게 무슨 월드컵이냐?
그지?
어?
그래, PC방 시간 남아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그래.
그래서 게임하는
한 판 있잖아 한 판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어른들인데
그럼, 그럼.
오케이, 오케이.
재미없을 때까지 하는 거야 게임은.
그치, 그치.
쳤으면
어차피 뭐
어.
했다.
게임인데 재미없을 때까지 하는.